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팔월 삼일 저녁 시간이 다 됐습니다. 어, 오후에 나온 여러가지 뉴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만이 될 중요한 외교안보 현안과 국내 정치 현안에 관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앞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요. 어, 박지원 국정원장이 국회 정보위에 보고했는데 이번에 이제 통신선 어, 개통 문제, 그 김정은이가 먼저 제안했다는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김여정이가 남북 연합훈련을, 한미연합훈련을 해결을 해야만이 남북 간에 뭔가 진도를 낼 수 있다. 이런 측면에 압박성 위협, 협박 메시지를 냈지 않습니까? 담화문을. 이거와 관련해서요, 이 큰 남북 간의 그림, 그리고 비핵화라는 이런 틀에서 볼 때 훈련을 좀 연기해야 되겠다. 이런 입장을 발표했어요. 이 얘기는 결국 이 국정원장이 대한민국 최고의 이 안보 수장 아니겠습니까? 여론을 떠보는 차원이 아니라요. 내부적으로 이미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박지원이는 내년도 또는 금년 후반기에 한미 간에 그야말로 김정은이에 관해서 대중 견제 차원에서 북한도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한미 동맹 정, 정상회담에서 일단 그 기조는 밝혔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대북 정책 하는 걸 보면 이 한미 동맹 제대로 좀 챙겨 나가겠다라고 하는 오월 달에 바이든 정상회담, 정상과의, 바이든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선언을, 선언에 반하는 이런 이 행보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박지원 원장이 훈련을 좀 안 하겠다, 이런 입장을 사실상 이제 내부적으로 결론이 딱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뜻 보기에는 이 박지원이 별 얘기가 아닌 것 같지만은 사실상의 김여정 하명기관으로 전락하는 그런 입장을 취했다. 그래서 오늘 국회에서 발언한 박지원 원장의 발표문은 굉장히 충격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국민의힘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하태경 의원, 그야말로 대한민국 공작과 안보를 책임지는 국정원이 사실상의 김여정 하명기관으로, 하명기관으로 전락을 했, 했는데 여기 훈련에 대해서 어, 이 국정원이 입장을 밝힌 것 철회하라. 그리고 국민에게 사과를 하라. 이렇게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고요. 국방위 소속 국민의힘 의원들도 일제히 성명을 발표해서 어, 김여정이 하지 말라고 그래서, 즉 김여정은 적 수장의 여동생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그래서 예정된 훈련을 실시하지 않는 것은 적에 대한 항복 선언이다. 훈련을 예정대로 실시하라. 이렇게 강력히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요, 사실상 국정원이 존재 의미가 있습니까? 대공수사권까지 지금 뺏어가고 있는데 김정은이 하명기관으로 어, 전락하는 것도 문제지만요. 단순한 하명기관이 아니라 국정원 본연의 기능을 완전히 포기해서 이 통전부의 서울 지부 같은 역할을 하는 이러한 기관으로 추락하고 있는 거. 오직해야요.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어, 지금 현재 국정원의 원훈석을 지금 어떤 필체로 지금 바꿨습니까? 바로 이 통혁당 사건의 핵심 인물이었던 이런, 어, 이 사람의 썼던 예, 예, 필체, 예, 이, 이렇게 해서 이 필체까지 바로 바꾸고 나온, 어, 이 기관장이 바로 박지원이에요. 이러니 이 국정원 정말 존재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요. 통전부 이, 예, 말하면 이 노예기관으로 바꾼 것이 아니냐, 이런, 에, 에, 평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박범계로 넘어가겠는데요. 그 박범계, 에, 지난번에 이 중수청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검수완박 이런 얘기가 쭉 나왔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박범계, 나는 에, 국, 어, 이 법무장관으로서가 아니라 민주당 당원의 입장에서, 어, 따라가겠다, 이렇게까지 밝혔어요. 어, 이것이 최근의 일인데요. 이러한 박범계, 금년 봄에 서슬 시펄할 때, 근데 지금은 이제 장관 몇 달 하고 나니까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뭐라고 바뀌었느냐? 어, 이 그 당시 중대범죄수사청 설치하겠다. 그래서 그때만 하더라도요, 민주당원의 입장에서 이거를 찬성하는 입장을 보인 바 있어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법무부가 말이죠, 국회에 제출한 의견서를 보면, 즉 왜 제출했느냐? 민주당 이수진 의원이 말이죠, 이 특별수사청 설치 법안을 지금 내, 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의견을 냈는데 반대 의견을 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몇 달 해보니까, 아, 이거 검수처, 예, 특별수사청을 만들어 놔서 검찰이 가지고 있는 육 대 범죄에 대한 수사권을 완전히 뺏으면은 이제 법치주의가 정말로 무너지는구나, 뒤늦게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철저히 예, 특, 어, 특별수사청에 넘기는 공소와 기소를 분리하는 이 문제에 관해서 반대 의견을 내놨습니다. 이 반대 의견의 논리를 보면요, 견제와 균형에 터잡은 국민의 기본권 보호라는 법률안 전반에 담긴 취지와 정신에는 공감한다. 그렇지만은 검경수사권 조정, 공수처 설치, 이렇게 어렵게 이루어진 결실, 안착시키는 게 중요하다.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어, 새로운 검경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설치에 따라서 국가범죄수사 역량이 이 퇴행을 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제도 시행 이후에 형사사법을 담당하는 기관들의 운영 상황 등 국가 전반의 범죄 대응 역량 변화 추이를 면밀히 살펴보고 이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제도 개선을 추진하는 것이 옳겠다. 그러면서요, 검찰도 최근에 조직 개편을 통해서 인권 보호를 하고 사법통제기관의 기능과 역할을 재정립하고 있고, 동시에 부정부패와 같은 중요 범죄에 대한 대응에 공백이 없도록 지속적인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형사사법 제도는 법치주의 근간을 이루는 요소이기 때문에 검찰 구성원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야 하고, 이 대목에서는요, 검찰의 반란에 대해서 박범계가 상당히 많은 어 뭐라 그럴까요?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을 인식하고 있다. 이런 점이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러면서 국민 삶에 큰 영향을 끼치는 내용인 만큼 국민적 공감대 축적과 시행착오 최소화 노력도 수반돼야 한다. 이래서요, 사실상 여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특수청 설치 너무 지금 성급하게 멀리 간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 의견에 지금 네, 어, 예, 의견과 맥락을 같이 하는 하는 겁니다. 참고적으로요, 대검도 이미 이 법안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을 표명했어요. 비슷한 논리죠. 발의된 법률안은 사실상 검찰청을 폐지하는 것이다. 막 시행된 새로운 형사사법 제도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시점에 검찰의 모든 수사권을 박탈할 이유나 명분이 없다. 중대 범죄에 대한 국가적 대응 역량 유지에 심각한 위협을 초래할 수 있다. 그래서요, 대검의 입장 굉장히 강경하고 이 대검의 입장 못지않게 박범계 입장 강경하지는 않지만은 일단 반대 기준은 분명했다는 데 의미가 있고요. 신현수 당시 지난 이월 달에 민정수석도 어, 이 검찰 수사권 폐지를 밀어붙이는 여당 의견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한 바 있습니다. 일단 여당은 말이죠. 어, 이 법안을 금년도 안에, 예, 이제는 뭐, 어, 뭐, 이제 구월, 어, 정기국밖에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정기국회 때 이 법안을 밀어붙일 가능성이 크고, 이 법안은 이수진 판사 출신이죠. 그 다음에 민주당의 황운하 의원, 이런 강성 친문, 예, 그러니까 대깨문들의 이 강성파 의원들이 이 법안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본래 이 법안은 금년도 전반기까지는 전부 다 총, 어, 지난 칠월까지는 늦어도 통과시키겠다. 그래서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폐지하겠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지난 삼월 사일 날 윤석열 총장이 사표를 내면서 이 법안에 강력히 반대하고, 그 다음에 사칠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민주당이 완전히 어, 참패하고 이러면서 이 법안의 사실상 이제 죽은 거나 마쳤었는데요. 이제는 다시 또 숨을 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살리는 국면으로 갔는데, 이제는요, 이 공수처 우리 야권에서, 어, 이 폐지, 예, 야권에서 이 공수처법 통과시키는데, 예, 통과를 파, 어, 막는데 실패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 중수청, 예, 특별수사청, 예, 반드시 이 법안 폐기시켜야 되겠다. 그런 측면에서 압박 비판 여론을 최고도로 끌어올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런 취지에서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주변 분들께 많이 공유해 주십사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 캠프에 지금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중대한 변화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와이에스의 차남 김현철, 김영삼 민주센터 상임이사가 오늘 전격적으로 윤 총장 지지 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는요, 불의와 당당히 맞서 싸운 윤 총장만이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는 유일한 적임자다. 아, 그래서 다수 국민들은 믿고 지지한다. 따라서 이 정치 초년생으로서 다소 미숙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나, 있기는 하지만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서슬퍼런 현 정권의 각종 추악한 비리와 실정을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파헤쳐 왔고 윤석열 총장이 아니었으면 도전이 도저히 불가능했던 일이다. 그러면서요, 마치 군정종식을 위해 목숨 바쳐 민주화 투쟁을 한 와이에스 어, 연상케 한다. 그러면서요, 과감한 선택을 통해 정권 교체를 기원한다. 아, 그리고 또 아들 김인규 씨에 관해서도 어, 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김인규 이 아들이요, 어, 유, 예, 권영세 의원실에서 보좌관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번에 윤석열 총장 아, 캠프에 합류를 해서 청년 문제를 담당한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요, 지난달 이십사일 날 어, 어, 윤석열 총장이 와이에스 도서관을 만, 어, 방문했을 때 한 시간 반 정도 대화를 나눴고, 그때 이 아들 김인규의 합류 문제하고 윤 총장 입당 문제, 그리고 향후 대선 행보에 관해서 허심탄회하게 의견을 나눈 바 있다. 이렇게 예, 참고적으로 추가적으로 예, 밝힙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 총장의 경우에는요, 정치인 중에서 이 와이에스 대통령을 가장 존중한다. 이 학교 다닐 때부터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강했다. 이렇게 실토한 바 있거든요. 그래서 이 김현철, 그 다음에 그 아들 이 김인규 이렇게 합류하는 것은요, 자연스러운 스러운, 아, 수순의 일환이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윤석열 총장 캠프에요, 매우 중요한 예, 인물이 예, 예, 내저 임명이 됐습니다. 바로 윤석열 캠프의 총괄실장의 장제원 의원, 그리고 수행실장의 이용 어, 이 초선 의원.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요, 그냥 장제원 의원이 뭐 삼선이고 그 다음에 큰소리 좀 치고 문재인 정권을 강력히 비판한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매우 중요한 정치적 함의가 있습니다. 어, 물론 김종인 비대위원장 어, 이 할 때 윤석열 어, 이 장제원 의원이요, 앞장서서 엔티 김종인 목소리를 낸 대표적인 강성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윤석열 총장 예, 캠프 상황실장으로 갔다. 이 얘기는요, 이 종합 어, 이 상황 지휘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캠프 실무 전반에 관해서 어, 그야말로 총괄 어, 이 지휘권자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어, 윤석열 총장 입장, 어, 김종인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윤석열 총장의 이 캠프 전략에 어, 뭐라고 그럴까요? 개입하기가 사실상 굉장히 어려워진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예, 이 장제원 의원은 이 권성동, 정진석 의원과 함께요, 윤 총장의 친윤계의 핵심 인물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제삼 지대에 머물러라 이렇게 여러 차례 걸쳐서 공개적으로 입장을 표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총장이 국민의힘에 전격적으로 기습 입당을 했지 않습니까? 이런 걸로 보면 장제원 의원의 입김이 굉장히 세다. 그래서 윤석열 총장의 이런 행보에는 장 의원의 그동안의 입장을 쭉 보면 행보가 눈에 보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이 엔티 김종인 대표 주자, 대표 선수라고 볼 수 있는 장제원 의원이 앞으로 윤석열 총장의 캠프, 지금 현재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비판을 보면 국민의힘에 들어감으로써 중도층과 탈진보 인사들의 불만과 비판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 안에서 국민의힘 의원으로 뛸 때의 장제원과 이제는 윤석열 총장 캠프 총괄실장으로서의 장제원과는 상당한 행보상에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장제원 의원의 캠프 총괄실장으로서의 임명은 상당한 무게감도 있을 뿐만 아니라 윤석열 총장의 뭐라 그럴까요? 행보가 다소 이 보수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기존의 우려에 좀 불을 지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 비판도 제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요, 윤석열 총장 오늘 이 강북 지역의 이 원외 당협위원장들 그리고 이 삼선 의원들, 오늘 오후에는 이 박성준, 그 다음에 이만희 재선 의원들이죠. 이런 분들과 또 오찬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금은 몇 가지 지금 설화를 낳고 있는데 말조심을 많이 하겠다 이런 입장도 내놓고, 어, 그래서 또, 어, 이 오늘 이 당 오찬 때, 아, 이 당 강북 원외 당협위원장, 어, 어, 이 간담회 때, 예, 당에서 보고한 내용을 보면요, 윤석열 총장이 지난번에 입당 칠월 삼십일 날 입당한 이후에 삼 일간의 건수를 보면요, 그 전에는 입당 전에 삼백팔십삼 건이었는데 입당 후에는 천칠백구십구 건, 사 배가 넘게, 에, 이 당원이, 예, 증가했다 이런 보고가 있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국민의힘과 생각이 다른 분들도 영입하고 이념을 떠나서 실용적인 관점에서 국민 실생활에 더 다가가는 정책을 많이 예, 발굴하겠다. 어, 이런 입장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담회 이후 오찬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성중, 이만희, 그 다음에 플러스 송석준 의원이 예, 거기에 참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식사 중에 예, 예, 윤석열 총장이 이십 년 전 사진을 꺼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원들이 살만 빼면 훨씬 미남인데 체중 좀 빼라 이런 조언을 어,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이제 국민의당 어, 지금 대표 안철수잖아요. 안철수 당 대표를 이준석 어, 이 대표가 엄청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야말로 숨도 못 쉴 정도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요, 지금 예, 국민의당 쪽에서는 그럴 바에는 합당 안 한다, 독자 출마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어, 윤, 안철수 당 대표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는 권은희 의원, 그 다음에 이태규 의원들이 오늘 언론을 통해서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열린 플랫폼 실패했다. 그래서 이제 에, 그렇다고 본다면 야연, 야권의 외연 확장이 필요한데, 야권 외연 확장을 위해서는 안 대표의 새로운 역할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대권 후보로 출마해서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권은희 의원이 얘기했고요. 이태규 사무총장도 안 대표가 어, 예, 별도로 당에 출마해야 된다, 어, 이런 의견을 내놓고, 그래야만이 전체 야권 대통합 과정에서 뭔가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어요. 물론 이런 입장을 내놓으면서도요, 이것이 최종적인 의견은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 뭐라 그럴까요, 일정한 선은 딱 그어놨습니다. 이 얘기는 이준석 대표의 압박 메시지에 그냥 순순히 따라가지는 않겠다. 그러면서 일종의 애드벌룬을 띄운 겁니다. 그래서 이 안철수 당 대표가 독자적으로 출마할 가능성, 그래서 만약에 출마할 경우에는요, 일 년 이내에 당직을 내놔야 돼요. 그런데 지금 당 대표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헌 당규도 바꿀 수 있다, 이런 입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과거에, 예, 과거에 총선 때 이, 뭐라 그럴까요, 공천 문제를 가지고 이 두 사람의 얽힌 이 악감정이 합당이라고 하는 어, 이 공적 어젠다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야권으로부터 제기되고 있는 비판이고요. 그 다음에 권영세 위원장, 대외협력위원장인데, 장 밖에 있는 대권 후보들을 영, 영입시키는 어, 임무를 맡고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최재형, 그 다음에 윤석열, 그 다음에 장성민까지 전부 다 입당을 시켰기 때문에 본인의 임무는 끝났다, 이렇게까지 자랑스럽게 제가 평가할 수 있다. 조심스럽지만 하나의 성과를 평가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요. 어, 내놓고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야권의 정권, 어, 이 교, 야권으로의 정권 교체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모든 노력을 다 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 오늘 이 권영세 의원이 이런 입장을 내놓으면서요, 이제는, 이제는 제삼 지대는 상, 사실상 이제 의미가 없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안철수 당대표도 더 이상 장외에 머물지 말고 합당을 좀 네, 빨리 했으면 좋겠다, 이런 압박이나 마찬가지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요, 이 김부선 씨가 또 아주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폭로예요. 바로 뭐냐면은요, 지금 현재 이재명 지사, 그러지 않아도 과거에 이 음주운전 때문에 백오십억, 백오십만 원 이 벌금을 받은 것 가지고 여권 내부에서 김두관 의원이 앞장서 가지고 음주운전 경력 전부 다 까라. 그리고 음주운전 말고서도요, 백만 원 미만짜리 범죄 행위 전부 다 까라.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이 김부선 씨가 과거 자기하고 자기 집에서 새벽에 이게, 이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이 그대로 인용해 드리면요. 이재명 음주전과 기록 상대 후보들은 시급히 찾으셔야, 이렇게 돼가지고 전과 기록을 이 지금 여권 내 상대 후보들 또 야권 후보들이 빨리 찾아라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재명이 한 번은 대리기사를 내 집에서 새벽에 부른 적이 있다. 여기 그러니까 내 집이라는 거하고요. 새벽에 이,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얘기는 김부선 스캔들, 예, 이재명과의 스캔들이 사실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 집에 새벽에 가 있으니까 뭔가 이거 이 아주 검은 더러운 티가 나잖아요. 나는 시간이 꽤 지났는데 술도 다 깼는데 돈 아깝게 왜 대리기사 부르냐 이렇게 말을 했다. 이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냐면 나 한 번만 더 걸리면 면허가 취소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두 번이나 걸렸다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재명 후보는 음주운전 전과 이 회 이상인, 이상인 것이 맞는데 여기에 무려 십팔 조나 어, 걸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십팔 조라는 것도요, 참 이, 예, 이, 이, 이 숫자 뭐 제가 입으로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이 십팔 조라는 의미에도 굉장한 또 이 스캔들과 관련된 이 뉘앙스가 풍겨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요, 굉장히 폭발적 폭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김두관과 이 김부선이가 이거를 어, 이 문제시하고 다 까자 나오니까요. 예, 이재명이가 내 이미 당에다가 범죄 기록 다 냈다. 이 선수끼리 왜 내부에서 이런 분란을 일으키느냐. 그러면 어, 이렇게 반박을 하면서도 음주운전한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사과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요, 여권에 지금 큰 변화가 하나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요, 지난 오월 이십일일 날 이 방송을 안 했어요. 바로 이 알릴레오 방송을 안 했는데 석 달 만에 다시 재개한다. 어, 본격적으로 이렇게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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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예, 노무현 재단 이사장, 그러니까 알릴레오 이 예보 방송이 떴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무현 재단 관계자들이 오늘 십삼 일부터 매주 금요일 저녁에 알릴레오 프로그램을 다시 진행하고 이전과 같은 도서 비평 형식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도서 비평만 할지 정치 논평도 추가시킬지에 관해서는 아직은 예, 발표하지 않고 있지만은 참새가 방앗간 그냥 지나간다, 지나가지 못한다 라는 얘기가 있듯이 이, 이 유시민이 입이 간질간질하지 않겠어요? 예, 정치 논평 안 하면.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떨어, 뛰어드는데요. 자, 유시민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들면 과연 어떤 이 국민의힘, 어, 예, 어, 과의 대결 구도에서 이 여론전에서 그야말로 또 유리할 것인지 아니면 불리할 것인지. 일단은 유리한, 왜냐면 유시민이는 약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여론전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탁현민이가 지금 미국 방문 중에 있다. 이 방문은 공적 출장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탁현민이 누굽니까? 이 정상회담 이 기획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유, 어, 이번 가을 구월 때 유엔 총회가 열리는데 이때 문재인 대통령이 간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확인시켜주는 보도입니다. 예. 그럼 물론 청와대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추후 결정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발 가면 엉뚱한 소리 좀 하지 말아달라. 그야말로 예, 유엔에서요. 제가 유엔에서 근무해봐서 잘 아는데 대한민국은 대단한 국가입니다. 예, 국제사회에서. 그런데 거기 가서 괜히 또 김정은이 어, 수석 대변인이 왔다라는 옛 말이 다시 전 국제사회에 예, 회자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할 것을 촉구해 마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저녁 방송을 마치고요. 이제 저녁 식사 후에 또 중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